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 오늘부터 사활맥 시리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예전에 제가 사활맥 시리즈를 잠깐 했었는데 그때 좀 귀찮았어요. 배부른 생각을 좀 많이 했었죠, 그때. 실전 해설 하기도 좀 벅찼고, 그리고 유튜브에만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제가 다른 일을 신경을 좀 많이 못 써가지고 그냥 그때는 뭐 조촐하게 실전 해설만 이제 한다라는 마음으로 사활맥 시리즈를 잠깐 하다가 말았는데 이제 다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또 계속해서 열심히 이렇게 영상도 올려드리고 할 거니까, 그리고 유튜브가 번창해야 제가 배달 일을 그만두지 않을까요? 아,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, 저는. 자, 그럼 바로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오늘은 맥문제 세 개 준비를 해봤습니다. 모두 다 살리는 형태의 맥문제고, 이렇게 세모 표시가 된 요 돌, 이 흑돌들 살리는 문제예요. 어느 정도 급수가 있으신 분들은 딱 보면은 아, 이거 뭐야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항상 그, 그 뭐랄까 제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아, 이거 뭐 당연히 알겠지 이런 생각으로 문제를 내면은 사실 낼 문제가 없으니까, 일단 약간 초보자 기준으로 봤을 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형태의 문제들을 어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형태 실패도 하나 보고 바로 정답도로 넘어갈게요. 일단은 이 흑돌이 육안으로 딱 봤을 때 그냥 갇혔죠. 어떻게 도망갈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. 뭐 끊는 것은 그냥 단수 치고 바로 단수 쳐서 이 흑돌이 다 잡혀버리죠. 그렇다고 여기서 얼핏 보면 이렇게 치받아서 막으면 세 점을 잡아서 이렇게 살려나가는 형태 많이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함정이죠, 이거는. 여길 치받으면 그냥 뒤에서 단수 치고 이렇게 막게 되면 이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실패도였어요. 정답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는 이 맥이라는 거는 어, 약간 좀 평범하지 않은 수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먼저 끼우고요. 끼웠으니까 얘가 단수니까 잡아 살려 나가야죠. 이때 끊고 따고 단수 치고 이렇게 돌파를 하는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쉽죠. 그럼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는 이 흑돌 세모 세 점을 살리는 것이 문제인데요. 흑이 일단 단순하게 봤을 땐 세 수죠. 근데 바깥의 백의 이 수를 흑이 단순하게 이렇게 바깥으로 그냥 틀어 막는 것은 이렇게 조여 붙여서 흑이 잡히게 됩니다. 이게 정답이 아니겠죠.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맥이라는 것은 평범한 수가 아니다. 요것만 명심하시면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. 자, 여기서 어딜까요?
바로 이렇게 찝어가는 수가 정답입니다. 찝는 순간에 여유가 없죠. 백은 한 수, 두 수, 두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뭔가 어, 반응을 해야 돼요. 단수 치고 뭐 이쪽을 잇는 것은 끊겨서 안 되죠. 그럼 결국에는 이쪽을 쳐야 된다는 건데 나가고 이을 때 계속해서 여유를 주지 않고 조여 붙여가는 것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찝는 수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랄게요. 자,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문제. 어, 좌하귀 흑돌 여섯 점을 살리는 것이 문제입니다. 이걸 살리라는 것은 뭐 쉽죠. 뭘 잡으라 이겁니다. 근데 좌변을 잡을 수는 없잖아. 이거는. 이건 뭐 바둑의 신이 와도 잡을 수 없는 형태고, 하변 쪽에서 수를 내야 된다. 이게 이제 문제인데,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하나가 있어요. 수순을 좀 잘 엮어 가셔야 됩니다. 정말 단순하게 일단은 뭐 끼워가는 거 먼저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왜냐? 맥이잖아. 문제 자체가 맥 문제니까 뭔가 이렇게 끼워가면 될 것 같지만 이거는 그냥 백이 이렇게 조여 붙여버립니다. 이렇게 해서 흑이 두 점은 잡을 수 있지만 좌하귀가 다 때려잡히죠. 이거는 실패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걸 끼우지 않고 뭐 단수 치받고 끼운다. 여기서는 백이 위로 치지 않고 밑을 단수 치고 이렇게 잡겠죠. 이것도 실패겠네요. 정답은 뭘까요? 여기서 우리가 또 맥이 필요합니다. 자, 입구자의 맥. 여길 붙이는 이유가 이거나 이거나 사실 백의 수를 조여가는 거는 마찬가지지만 이게 아주 절묘한 자충관계가 있는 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다음에 이 자리 들어가면 환격이죠. 백돌 네 점이 환격입니다. 그러면 백이 여길 이어야 되는데 이때 끼어가는 것이 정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단수 치고 있는 것까지는 이제 좋은데 백이 다음에 행마가 없어요. 여길 들어갈 수도 없죠. 바로 먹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자리는 자충이라 아예 들어갈 수도 없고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이걸 먼저 붙이고 끼워가는 것이 정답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맥문제 세 개 풀어봤고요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